파리 평화회의. 제일 차 세계대전 종료 후 전쟁에 대한 책임과 유럽 각국의 영토 조정, 전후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조치 등을 협의한 천구백십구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 동안의 일련의 회의 일체를 가리킨다. 영국과 프랑스, 미국 주도로 이루어진 약 오 개월간의 기본 협의와 이에 따라 차례로 진행된 패전국과의 조약 협상이 천구백이십 년까지 진행되었다. 이를 한데 모아 파리 평화회의라고 지칭한다. 유럽에서 진행된 전쟁으로 유럽을 장기간 무질서 속에 빠뜨린 결과 새로운 규칙과 제도를 마련하여 질서를 회복하고 지킬 필요가 있었다. 이를 위해 유럽의 정치, 외교의 중심지인 파리에서 장기간 그리고 다양한 회의를 진행하였다. 여기서 과거 유럽사에서 전후 새로운 질서 체제를 구축한 베스트팔렌 조약, 빈 조약과 같은 강도 높은 체제를 찾아야 할 무거운 책무가 놓여져 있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협상국 세력이 동맹국 세력 측에 대하여 승리하여 자연히 회의의 주도권은 협상국 중심으로 진행되었고 동맹국은 참여를 허용하지 않았다. 처음 회의는 영국, 프랑스, 미국, 이탈리아, 일본 오 개국이 주축이 되었으나 일본은 유럽 문제에 큰 관심이 없어 자진 빠졌고 이탈리아는 아드리아해의 피우메 지역 영토 분쟁 문제로 파리 회의에서 철수하여 결국 영국, 프랑스, 미국 세 나라에 의해서 회의가 주도되었다. 이 회의에서 국제 문제를 풀어나갈 원칙으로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열네 개 조항을 제시하였다. 공개외교, 공해에서의 해양의 자유, 무역 조건의 평등화, 군비 축소, 식민지나 영토 문제는 당해 주민의 이해에 따라 해결, 러시아는 자신의 체제를 가질 권리, 벨기에에서 독일군 철수, 알자스 로렌 지역을 프랑스에 반환, 이탈리아 국경 민족 구분성에 따를 것, 합스부르크 제국 안에 여러 미족 자치정부 가질 권리, 발칸반도에서 미군 철수할 것, 투르크의 주권과 영토 보존할 것, 폴란드의 독립, 국제평화기구 창설 등이 강조되었다. 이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민족자결주의와 집단안전보장 원칙이었다. 그리하여 패전국에 대한 무배상, 무병합의 원칙을 주장했지만 전쟁의 상처가 큰 당사국의 반대로 패전국에 대하여 가혹한 제재가 주어졌다. 약 오 개월에 걸쳐 기본회의가 진행되었고 여기에서 얻어진 원칙과 약속에 따라 패전국과 차례로 강화조약이 체결되었다. 제일 먼저 주축국인 독일과 연합국 간의 강화조약을 체결하였다. 이를 베르사유 조약이라고 하며 대체로 제일 차 세계대전 종료 조약의 대명사로도 사용된다.
독일에 대한 제재가 제일 혹독하였는데 모든 해외 영토와 식민지 포기, 알자스 로렌을 프랑스에 반환, 프랑스 국경 지방의 비무장지대 설치, 슐레지엔을 폴란드령으로 하고 단체의 자유항과 연결하는 폴란드 회랑지대 설치, 일부 영토 벨기에의 양도, 막대한 배상금, 군비 제한 등이었다. 오스트리아와 강화조약을 체결하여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가 오스트리아로부터 독립하였고 오스트리아는 소국이 되었다. 불가리아와 뇌이 조약을 체결하고 그리스와 유고슬라비아의 영토 일부를 할양하도록 하였다. 헝가리와 트리아농 조약을 체결하여 오스트리아로부터 완전 분리 독립토록 하였으나 영토 일부를 체코슬로바키아, 유고슬라비아, 루마니아에 할양하여 소국이 되었다. 오스만 투르크와 세브르 조약을 체결하여 과거 투르크가 점령한 유럽 영토에 대해 투르크 영토의 분할, 군비 제한, 내정 간섭과 치외법권 인정을 요구하였다. 조약 이름은 대부분 파리 교회나 궁전의 일부 이름을 딴 것으로 모두 파리권에 포함된다.